부자 감세를 해서 세금이 작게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부자 감세의 대표적인 게 법인세 깎아준 거예요. 법인세 1% 깎아준 거. 그것이 벌써 10조, 20조의 감세를 갖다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저기 양도소득세죠. 예. 이런 것도 깎아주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또 몇 조가 펑크 나는 10조 가까이 난다나요? 정확한 추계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상반기에 지금 40 몇 조가 펑크가 났고요. 올 한 해 60조 이상 펑크 날 거라는 겁니다. 한국은행으로부터 돈도 엄청 빌려가 지금 이자도 4천억 올해 들 거라는 이야기고요. 너무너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세 정책을 잘못해서 초부자 감세를 통해서 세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경기가 나빠지고 대기업이 반도체 수출도 잘 안 되고 하니까 또 세금이 적게 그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1991년 IMF 때 처음으로 R&D 예산이 좀 깎였습니다. 그때 이후에 한 번도 R&D 예산이 깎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30조가 넘던 올해 30조가 넘습니다. 근데 내년에 25조 정도로 26조로 깎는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많이 깎아버리면 연구개발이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요, 세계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연구개발, 기술개발, 과학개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싹을 지금 잘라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가는 걸 포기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중진국이 되거나 후진국으로 떨어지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이런 짓을 해서 되겠습니까? 미래를 닫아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이런 R&D 예산을 축소하는 이런 태도. 근데 대통령 되기 전에는 뭐라고 했어요? 과학기술을 숭상하고 예산 지원을 통해서 더 늘려나가겠다. 이런 큰소리 안 쳤습니까? 큰소리 친 것 정반대로 하는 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특징입니다. 정말 곤란한 짓을 골라서 하고 있죠. 우리 창원에는 전기연구원과 재료연구원이라는 두 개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책연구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노조 대표자들이라든지 연구원들로부터 들려오는 이야기는 절망적이라는 거죠. 기존에 하던 연구를 결과도 못하고 문을 닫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연구 과제를 줄여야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연구를 돕기 위한 대학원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인력을 축소해서 어쨌든 과학기술을 위해서 앞으로 들어와야 될 인력 수급에 벌써 문제가 생기게 되고 과학기술을 등한시한다는 시그널에 가면은 우수한 인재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둡게 만드는 일을 하는 거예요. 큰 걱정이다. 그 다음에 연구과제가 줄어들면은 그 연구과제의 성과를 통해서 받게 되는 인센티브가 조금씩 있습니다. 그것이 전체 봉급의 한 20%에서 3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20, 30%가 깎인다는 거죠, 봉급이. 그렇게 됐을 때 월급이 20, 30% 깎인다는 일이나 같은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많이 위축되고 축소되겠습니까? 이랬을 때 연구개발이 제대로 될 것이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노력을 헌신적으로 누가 하겠냐 말이죠. 이런 나쁜 시그널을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 민주당이 반드시 국회 예산결산심사위원회에서 복구시켜줘야 됩니다. 우리 민주당이 아무리 복구시키려 해도 정부가 동의해주지 않으면, 기재부가 동의해주지 않으면 이게 법적으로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재부를 더 압박하고 정부를 더 압박해서 복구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고요. 만약에 복구되지 않으면 내년에 저를 당선시켜 주시거나 민주당을 많이 당선시켜 주시거나 이렇게 해서 총선 끝나고 나면 추경할 거 아닙니까? 추경할 때 이것을 살려내든지 이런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정말 그때는 벌써 사람들의 마음이 다 상해버리고 한 타임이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빨리 정부 여당이 정신 차리고 R&D 예산 복구시켜라. 그런 주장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국가의 미래, 과학기술 개발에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일본, 중국 사이에 끼어 있지 않습니까? 중국도 과학기술이 얼마나 앞서가고 있습니까? 지금 많은 부분에서 과학기술 면에서 중국에 우리가 추월당하고 있고 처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뛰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간다. 세상에 과학기술에 여당 야당이 어디 있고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어떤 정권이라도 과학기술이 앞서야 돼요. 제가 2021년인가요? 2012년 봄인가 브라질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느 도시의 상공회의소 회장이 일본계 4세였습니다. 젊은 상공회의소 회장인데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발전하게 됐느냐 했을 때 제가 이런 답변했습니다. 당신의 선조들의 조국 일본이 우리 옆에 있고 거대한 중국이 우리 옆에 있다. 두 나라와 대한민국은 경쟁해야 된다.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발전했다. 그리고 우리 위에는 북조선이 있다. 북한이 있다. 북한이 있어서 체제 경쟁을 우리 했다. 우리 체제 경쟁에서 이기지 않으면 우리는 체제가 무너진다. 그래서 북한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성공적으로 자리 잡게 됐다. 그 핵심에는 과학기술의 개발이 있었다. 인재를 소중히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지금 이런 태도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씨를 말리는 짓이다. 세금 조세 정책도 그렇죠. 그 R&D 이렇게 예산 깎는 것도 그렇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권이다. 한번 다시 한번 따끔하게 지적하겠습니다.